뭐,
어, 혹시 저희 이제 장대장 부동산 그룹에 오셨는데 혹시 여기는 어떻게 어떤 경로로 오셨는지 간단하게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 편하게. 네.
아, 저요.
네네.
최근에 큰아들이 부동산에 관심이
네.
예,
많아가지고 이렇게 인터넷 보다가 여기 대표님을 봤어요.
네. 음. 네네.
전문가분을 이렇게 찾으시다가 근데 <laughs> 대표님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상담받고 싶다
네.
<laughs>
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
네.
예, 예.
해줬어요. 돈까지 줘가면서
그
음.
그래서 상담하면서 예, 예.
아드님이 돈을 이렇게 또, 예? 주시고, 효, 효자 두셨네, 효자.
그래서 제가 이렇게 왔는데 너무
예, 예.
음.
감사한 것 같아요. 좋은 정보 얻고 가가지고.
<laughs>
그럼 상담 같은 거 하실 때는 도움이 많이 되신 것 같으신
예,
너무 좋았어요.
거세요? 아, 그러세요?
예.
모르는 것도 많이 알게 됐고.
음, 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.
그리고 혹시
<laughs>
<laughs> 예.
뭐 대표님 실물로 보시니까 혹시 영상과 어떤 식으로 다르신지?
<laughs>
너무 연예인처럼 잘생기시고 잘 왔다고 생각해요.
아, <laughs> 그러셨나요? 네.
멀리서 왔는데.
네.
감사합니다. 아, 예.
네.
네.
그리고 저희 이제 뭐 부동산 세미나 같은 것도 있으니까요. 아드님이랑 같이 한 번씩 오셔서 그런 것도 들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꼭 데리고 오려고요.
예.
네.
네.
<laughs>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네.
네.
<laughs> 아이고.
저희가 이제 직원도 또 이렇게 모집을 합니다. 참신한 직원들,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갖고 계셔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. 오시면 교육을 통해서 많은 거를 또 가르쳐 드리고 실전에서 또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분들 여기 나오는 전화번호 여기다 신청하시면 되고요. 특히나 또 뭐 사람인이나 또 이렇게 또 인원 채용하는 그런 사이트들 있죠. 거기를 통해서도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